네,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식 칸타빌레 남성 중창단의 멋진 무대로 시작했습니다.
네, 경쾌한 분위기로 첫 무대를 장식해준 칸타빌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한 시간 동안 부산 벡스코에서 생중계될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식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지역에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정말 공헌을 많이 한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을 발굴하고 또 이분들의 노고를 치하는 자리가 바로 이곳 부산문화대상 시상식입니다. 올해로 벌써 십오 회째를 맞았어요.
그렇습니다. 부산문화방송은요, 공영방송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더 나은 부산의 앞날을 그리기 위해 지난 이천 년부터 부산문화대상을 시상하고 있습니다.
예, 이천십이 년부터는 디에스금융지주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올해도 영광의 얼굴들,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총 시상금 일억 원을 수상자분들께 나눠드리는데요.
네.
과연 올해는 어떤 분들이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래요. 자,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서 부산문화대상 과연 어떤 상인지 어떤 과정을 지나왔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부산의 문화운동에 앞장서온 부산문화방송은 지역 발전에 이바지한 숨은 일꾼들의 공적을 널리 알리기 위해 지난 이천 년 부산문화대상을 제정했습니다. 해양부문, 사회공헌부문, 봉사부문, 경영부문, 문화예술부문 등 총 다섯 개 수상부문에 걸맞은 지역 인재들을 선발해 총 일억여 원의 상금을 수여하는 부산문화대상. 지금까지 총 쉰네 명의 수상자를 배출하며 명실상부한 부산의 대표 문화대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먼저 오늘 상을 받으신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국가 발전을 위해 애쓰신 우리 고장의 숨은 일꾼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업적은 우리 사회의 귀중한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저희 엠비씨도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부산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로 십오 회째를 맞는 지역 최고 권위의 상인 부산문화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 깊이 각인된 수상자 여러분의 신념 어린 노력은 지역의 발전을 도모해온 원동력이 되었고 전통과 예술을 계승해온 바탕이 되었습니다. 또한 나눔의 가치를 확산시켜온 밑거름이 되어왔기에 오늘의 영광이 그 노력의 일부를 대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수상자 여러분의 노력과 영광이 지역의 미래를 비추는 규암으로서 우리 사회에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식을 맞이하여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부산문화방송과 비에스금융그룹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날로 명성과 권위를 더해가는 부산문화대상의 올해 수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부산과 부산 문화가 더 큰 풍요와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수상자와 가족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앞날에 언제나 보람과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온 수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아, 근본 수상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업적은, 어, 우리 부산 발전을 위한 훌륭한 귀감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부산문화대상은 각 분야에서 묵묵히 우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해 오신 분들을 발굴하여, 어, 표창함으로써 지역사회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부산문화대상의 역할이 더욱 확대되어 우리 사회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봉사 부문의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수상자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봉사부문 수상자는 전 세계를 누비며 의료봉사를 펼치고 있는 의료봉사단 그린닥터스입니다. 열악한 환경 탓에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국내외 환자들을 위해 의료봉사를 함으로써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시절에 어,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병원을 찾기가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삼십여 명의 의사들이 모여서 이분들께 어, 무료 치료, 무료 진료 수술을 해주자 하여서 삼십여 명의 의사들이 의료봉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양 의료봉사단이 또 많은 봉사를 하면서 이제는 어, 법인을 만들자 하여서 부산시를 통해서 보건복지부 재단법인으로 십 년 전에 등록이 되었고, 지금까지 의료 취약지역, 재난지역, 그리고 아시아 지역, 그리고 북한 지역에 의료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십이 년간 매주 일요일 오후에는 외국인과 탈북자를 위한 무료 진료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의료봉사 활동에도 앞장서 보이는 그린닥터스. 쓰나미나 지진 등의 피해를 입은 지역을 찾아 긴급 의료봉사를 펼치고 북한에는 병원을 설립해 의료봉사에는 국경이 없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대한민국과 동남아시아와 또 아프리카를 넘어서서 의료 취약 지역, 특히 지진이나 재난 지역에 그리고 또 북한 지역을 포함해서 곳곳에 저희들이 의료를 통한 봉사 평화 사절단 역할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 또 특히 어, 북한 해주의 결핵검진센터 그리고 개성시의 결핵병원을 세워서 남북 평화의 의료를 통한 역할들을 저희들이 계획을 세우고 있고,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봉사를 통해서 꿈과 희망을 저희들이 주고자 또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빛나는 인술을 펼치고 있는 재단법인 그린닥터스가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봉사부문 수상자입니다.
네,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봉사부문의 수상자 재단법인 그린닥터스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재단법인 그린닥터스 정근 이사장님이 대표로 수상을 하시겠습니다. 시상은 계속해서 부산문화방송 문철호 사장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봉사부문 재단법인 그린닥터스. 귀단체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을 대상으로 무료 진료 봉사활동을 해왔고 이천이 년부터는 지진이나 쓰나미 등 자연재해를 입은 국가들에도 해외 의료봉사를 함은 물론 개성공단 진료와 대북 의약품 지원 등 인술이라는 고귀한 뜻을 실천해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므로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사일 BS금융그룹 회장 성세환, 부산문화방송 주식회사 대표이사 사장 문철호.
네, 상패와 상금 이천만 원을 드립니다.
네, 수상을 함께 축하해 주실 분들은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봉사부문의 수상자 그린닥터스 정근 이사장님의 수상 소감을 청해 듣겠습니다.
그린닥터스 재단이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시절에 정말 돈이 없어서 치료와 수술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 그때 의료공황이 생겼는데요.
그때 의사들이 삼십여 명이 모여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분들을 치료와 수술을 해주자 하여서 부산의 의사들 삼십여 명이 모였고 그 일을 시작하였고 그 일이 점점 커져서 닭이 병아리, 병아리가 닭이 되고 염소가 되고 집이 되듯이 보건복지부 그린닥터스 재단이 이천사 년도에 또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에는 우리 부산광역시의 시장님, 허남시장님이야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재단이 설립되면서 이천사 년도 북한 개성공단에 그린닥터스 재단이 서울의 유수한 다른 병원들을 제치고 병원 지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북한의 의사들 이십삼 명과 함께 남한 의사들 칠 명, 삼십여 명의 의료진들이 북한 환자들 사십오만 명을 무료 진료와 수술을 해왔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부산을 대표해서 동남아 지진, 쓰나미, 부산 엠비씨와 함께 의료봉사를 또 다니고 그 일들이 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과정 가운데 그린닥터스 재단의 이만여 명의 회원들이 열심히 또 그린닥터스 청소년단들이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이제는 북한 개성시와 해주에 결핵병원을 세워서 북한 결핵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남북 통일을 대비한 부산의 대표하는 의료봉사, 부산의 아이콘으로서 그린닥터스 재단이 앞으로 더 열심히 봉사하는 의미로 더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상을 주신 우리 부산 엠비씨와 그리고 부산은행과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더, 더욱더 열심히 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제 경영...
날 또 축사가 없을 수 없겠죠.
네, 그럼요.
허남식 부산광역시장님의 축사를 좀 청해드릴까요? 예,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어, 먼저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식 개최를 우리 부산 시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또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수상의 영광을 나누신 여섯 분께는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수상하신 여섯 분은 오랜 세월 묵묵히 자신의 분야에서 연구 봉사하시면서 우리 부산의 이름을 빛내오신 자랑스러운 부산 사람들이십니다. 오늘날 우리 부산이 풍요롭고 품격 높은 문화도시로 나아가고 있는 것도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해양과 사회공헌, 봉사, 경영, 전통문화, 현대예술 등 각 부분에서 우리 부산의 문화 발전에 헌신해 오신 우리 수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문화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뿐 아니라 도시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새로운 창조의 원동력입니다. 우리 시는 수상자 여러분의 뜻을 지역사회에 널리 확산시키고 그 정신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더불어 함께 애쓰겠습니다. 우리 부산이 품격 높은 세계도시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수상자 여러분께 거듭 축하를 드리면서 오늘 부산문화대상 수상을 계기로 더 많은 성취 이루어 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상을 매년 시상하고 계신 문철호 부산 엠비씨 사장님과 성세환 비에스금융지주 회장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 시간 동안 벡스코에서 생중계된 제십오 회 부산문화대상 시상식 이제 마칠 시간이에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부산문화대상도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상으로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